안녕하십니까. 최진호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시작 강의 스물두 번째입니다. 흰 것을 검다 말하는 사람은 시인이 될 수 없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시인의 자격 요건입니다. 주로 김지하 시인에 관한 얘기를 가지고 설명드릴까 합니다. 여기 보면 김지하의 오적의 평가죠. 오적은 다섯 가지 적 도둑놈들이라는 얘기입니다. 재벌, 국회의원, 고공무원, 장성, 장차관. 김지하가 이 오적을 발표할 때만 해도 어, 지금부터 오십 년 넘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재벌은 놔두고라도 국회의원, 고공무원, 장성, 장차관 할 것 없이 전부 도둑놈 평가되는 세상입니다. 오적의 부패상을 고발해서 새로운 통치 질서 수립하겠다고 했는데 결국 못하고 팔십일 세 일기로 김지하 시인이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김지하 시인은 오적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시를 쓰되 좀스럽게 쓰지 말고 또 이렇게 쓰랐다. 내 어쩌다 붓꽃이 험한 죄로 칠전에 끌려가 볼기 맞은 지도 하도 오래라. 삭신이 건질건질 방정맞은 조동아리 손목땡이 오물오물 스물스물 뭐든 자꾸 쓰고 싶어 견딜 수 없으니 에라 모르겠다. 볼기가 확확 불이 나게 맞을 때는 맞더라도 내 별별 이상 도둑 이야기 하나 쓰겠다 했습니다. 그래서 오십 년 전에 우리나라의 정치 형태나 지금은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재벌은 자기 가지고 하는 게니까 그 사람 오히려 박수를 보내 지금 보내드리겠습니다만은 그 나머지 네 개 군상 또 마찬가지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타는 목마름으로 오적, 뭐 대표적인 예, 김지하 시인 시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김지하의 오적이 사상계 천구백칠십 년 오월 호에 실렸습니다. 오적은 재벌, 국회의원, 고공무원, 장성, 장차관을 나라를 망친 을사오적에 개입시킨 사회 풍자의 담시 짧은 시로서 당시 군사정권 하에서 헌법 위에 절대적 권력을 누리던 이들의 부정부패와 비리를 비꼬아 큰 파장을 낳았습니다. 특히 당시 야당인 신민당은 기관지 민주전선 유월 일일자에 오적이 다시 전제되자 정부와 여당은 이를 정치적 공세로 인식하여 북괴를 이롭게 하는 행위라는 이유만으로 반공법을 적용해서 탄압을 했습니다. 꼼짝 못하게 겁넘깁니다. 결국 김지하 시인 등은 구속이 되고 사상계는 완전히 회사가 문을 닫게 되는 이런 엄청난 일을 저질렀습니다. 이 모임은 지난 유월 이십오일 날 김지하 시인 추모 문화제가 종로에서 열렸습니다. 그때 모인 사람들의 얘기를 거기에 담고 있습니다. 그럼 김지하 시인 시를 몇 가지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황토길에 선연한 핏자국 핏자국 따라 나는 간다 애비야. 네가 죽은 곳 푸준머리 갯가에 숭어가 뛸 때 까매 속에 네가 죽은 곳. 아주 좋은 시로 평가받습니다. 푸준머리 갯가라는 것은 지명입니다. 그렇죠? 빈산도 마찬가지. 산이 있으면 그 빈산이 해와 바람이 부딪혀 우는 외로운 벌거숭이 산. 한 점 흙을 쥐고 울부짖는 사람아. 그게 이제 뭐 죽어가 흙을 만지면서 울고 있겠죠. 네가 죽을 저 산에 죽어. 끝없이 죽어. 산에, 저 빈 산에 불꽃일 줄 몰라라. 내일은 한 그루 새푸른 솔일 줄 몰라라. 얼마나 많은 사람이 그 빈산에 죽었겠나. 그렇죠? 그래서 예, 저 빈산에 계속 죽어가지고 근데 언젠가는 한 그루 새푸른 솔잎 줄 줄 몰라라. 손짓으로 이제 완전히 변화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윤동주의 서시가 유명하죠. 예, 후쿠오카 형무소에서 일본 바로 천구백사십오 년 독립을 이 개월 앞두고 형무소에서 병사를 했습니다. 그 전에 지은 시죠. 평생 이렇게 학생운동, 그 다음에 감옥살이를 하다가 에, 해방된 날도 보지 못하고 돌아갔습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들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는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멋진 시입니다. 그렇죠? 죽는 하늘 우러 한 점 부끄러우기를 잎새에 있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이렇게 에, 짚고 있습니다. 박경리 시인은 김지하 시인의 장모죠. 우리나라 유명한 소설가지만 시도 잘 씁니다. 여기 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음, 별가. 글을 쓴 사람이죠. 붓끝에 악을 녹이는 독이 있어야 그게 참여다 했습니다. 참여. 참여 민주주의를 말합니다. 그렇죠? 붓끝에 청풍 부는 소리 있어야 그게 참여다. 사랑이 있어야, 눈물이 있어야, 생명 다독거리는 손길이 있어야, 그래야 그게 참여다, 민주주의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영자 시인은 시심이라는 시에서 인심이 천심이면 시심은 동심이니라. 아이 곧 울면은 배고픈 세월이요, 시인이 괴로우면 종말 가까운 세상이다. 그렇죠? 시인을 굉장히 평가를 했습니다. 자기 시가 시인이지면서 아이가 울면 배고픈 세월이고 시인이 울면 종말 가까운 세상이다. 이렇게 정의를 했네요. 이육사 광야 유명하죠. 까마득한 하늘이 처음 열리고 어디서 닭 우는 소리 들렸으랴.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에 휘날대로 차마 이곳을 범하든 못하였으리라. 끊임없는 광음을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선지고 큰 강물 비로소 길을 열었다. 지금 눈날이고 몽향이 홀로 아득하니 내 여기 가난의 시, 모래 씨를 뿌려라. 다시 천고의 뒤에 백마 타고 오는 조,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광야에 대한 시를 멋지게 지었습니다. 지금 기억에 보니까 시가 비목입니다. 비는 비죠. 비석인데 나무 비석이죠. 나무를 하나 딱 씌워놓고 그 위에 철모를 다 놨네요. 한 명이 그 당시 육군 소위였었는 건데 한 명이가 지나가다 보니까 이 비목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지은, 지은 시입니다. 초인이 설고한 깊은 계곡, 깊은 계곡 양진역에 비바람 긴 세월로 이름 모를 이름 모를 비목이여. 그렇죠. 먼 고향 초등 친구 두고 온 하늘가 그리워 마디마디 잊게 되어 맺혔네. 그 이 비목을 보고 시를 지었습니다. 한 명이는 알오티씨 이기 내하고 동기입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은 이런 비목에 대해서 이렇게 잘 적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시기에 굉장히 유명한 시로 평가받고 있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떤 병사가 죽었는데 거기에 동료들이 예, 돌무덤을 해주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막대한 씌워놓고 그 죽은 병사의 철모를 위에 달아놨네요. 얼마나 비참한 현실입니까? 그래도 동료들이 있어서 이렇게 돌무덤이 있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청산한 내 호고 마지막에 시를 하나 씌워봤습니다. 호통제라. 철딱서니처럼 파안대소하는 모습을 보면 초신성이 생각난다. 여기에 굉장히 정치인이 최근 나타났죠. 민주당이 백칠십육 석으로 뭐든지 과반수가 넘기 때문에 과반수, 과반수 백오십 석 아니면 삼백 명 중에서 그럼 뭐든지 해냅니다. 그래서 에, 처럼회가 처음에 들어온 그 에, 초년, 초년생 그런 국회의원들의 모임입니다. 저 더불어민주당에. 그래서 자기들이 전부 다 보면은 다 죄를 지어가지고 다 이게 법대로 하면 그대로 감옥 다 가야 된. 그래서 에, 민주당에서는 이십 년 감옥 간다 했죠. 그놈들 다 거기에 다 있습니다. 철딱서니처럼 파안대소를 하는 걸 내가 봤죠. 그게 처럼회 모임은 정말 뭘 좋은지 그렇게 웃습니다. 검찰 무력화시킬 수 얼마나 좋겠어요. 그게 바로 자기 살아나가는 길이니까. 그래서 초신성이 생각난다 했습니다. 파안대소를 보고 초신성 고원 시인의 시에 나오는 겁니다. 초신성은 어떤 게냐? 굉장히 강력한 별인데 너무나 많은 그런 빛을 내어가지고 스스로 사멸되는 그런 별입니다. 그러니까 이 처럼회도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이렇게 검수완박, 검수를 완전히 박살내는 그런 법을 만들기 때문에 이제 너무나 내가 보기에는 이거는 잘못됐다. 왜? 그렇게 하니까 물건 망한다는 걸 그대로 초신성이 생각난다는 초신성 벌써 망한 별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나라에도 일만 오천여 문이 있다는데 가슴 침을 우진 시인 없는가? 천지가 내 눈물처럼 시리다. 나의 이 새로운 희망의 노래를 부르게 하리라. 이렇게 시를 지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게 정치란다. 맨 이거 처럼회 검수완박 얘기입니다.
윤희식이란과 최진호 둘이 있네요. 윤희식이는 수필가입니다. 진주에서 유명한 수필가입니다. 매일, 매일, 진주 매일에 맨날 글 쓰는 그런 수필가고, 그 다음에 그 수필가를 내가, 수필 중에 하나를 내가, 예, 저때 유튜브에 보도를 해주십니다. 그 내용 중에 좀 괜찮은, 그 수필 중에 좀 따가지고 내가 시를 만들었어요. 그게 바로 이 시입니다. 그게 정치란다. 그러니까 수필가의, 수필가 최진호와 이 시를 만들었으니 둘이 두 사람 될 수밖에 없죠. 검수완보 검찰 박살 냈다고 처럼회 민주당이 욕은 독박 썼죠. 썼으나 썼으니 척하면 이점에서 슬그머니 한배타는 국힘당 정말 기가 막힙니다. 권성동 있죠. 정말 기가 막히죠. 어떻게 여당이 같이 같이 짝짝꿍 되는 그런 형태를 말하죠. 한배타는 국힘은 정말 기가 막힌다. 중재안 합의 번복해도 백칠십육 명 되니까 뭐 번복하든 말든 국힘당 아무 필요 없는데도 들어붙어가지고 민주당만으로 본인 통실 것인데도 제지하는 척, 반대하는 척, 척만 해도 손 안 대 코 풀고 꽁 먹고 알 먹자는 속이 뻔히 들여다 보이는구나 얼수했습니다. 그놈이 그놈인데 이러나 저러나 요지경 세상이다. 이렇게 끝이 붙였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까지로서 이제 마칠까 합니다. 지금까지 시를 이십이 회 시 강연을 했으니까 한 이백오십, 삼백 편 가까이 시를 예를 들었습니다. 그 시를 놔놓고 옆에 똑같이 제목이 바다를 해도 강으로 해가 산으로 해가 시를 한번 지어보세요. 이 모방이 원래 시입니다. 그리고 그 지어보면은 지어, 지어놓고 넘어갔어요. 그 다음에 내가 시를 한번 들어보고 또 그 다음 보고 하면 자꾸 자꾸 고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시가 슬슬 돼갑니다. 그러니까 이백오십 편 중에 만들어가지고 백 편을 출연해 보세요. 백 편 출연하면 충분히 시집이 됩니다. 시가 그냥 막 갖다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그러면 이거 가지고 예, 국문고 선생한테 예, 시평한 사람이 있어요. 그래 그 교수한테 부탁해서 평 좀 해주십시오 하면 평을 해주면 끝난 겁니다. 평을 해주면 그걸 가지고 인쇄를 하면 바로 시집이 되죠. 시집 한 번 나오면 바로 시인이 등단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한국문예연협회 가서 등록하면 바로 시인이 됩니다. 얼마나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십이 회 동안 고생했으니까 그렇게 해보세요. 해가지고 그래야 해보고, 그리고 또 마음, 마음이 안 내키면 한 백 편쯤, 백이십 편쯤 해서 내한테 보냈어요. 내 같은 한림원인데 내가 봐주죠. 봐줄 테니까, 에, 봐주고 어떠냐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잘 챙겨볼 테니까 봐주면 됩니다. 그래 해서 받아가서 또 똑같이 그 교수한테 가서 평가를 받았어요. 그 평을 써주면 시인도 됩니다. 그렇죠. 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고생했으니까. 그래 지금 살릴 날이 너무나 많잖아요. 시인 하면 되면 할아버지가, 손자가, 아들이, 며느리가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우리가 할아버지 교수님이 시, 시, 시인이 됐다고. 정말 이거는 보통 과학자가 하기는 버거운 일이지만 대단히 그 두 배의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인생이 정말 이게 인생이 즐겁다. 과학자가 시를 썼다면 얼마나 더 기쁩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어, 내 시각, 내 시 강의 든 사람 한 이백 명 넘습니다. 한림원만 해도. 그러면 그분 중에서 백 명 하면 이건 뭐 대단하죠. 한번 잔치 한번 합시다. 그래가 어, 한림원 시인들 모임도 가지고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